아니요, 아니요. 이거 나중에 한 거라고 해서 이거는.
자, 4월 6일 매매 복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여태까지 손가락 빨고 있냐고 좀이 쑤셨는데 패턴 1 하면서 이제 조금 매매하기 시작했어요.
아이고.
미국 주식도 이중바닥 오는 게 오늘 우리 지훈 씨가 한 4종목 골라놨으니까 지훈 씨 방에 가면, 응? 지훈 씨가 골라놓은 4종목 잘 골라놨어요. 그러니까 오늘도 타이밍이니까 그 지훈 씨 방에 가서 그걸 보고 미국 주식 하실 분들은 참고도 해보시면 좋을 겁니다.
지훈이 방송 타셨습니다.
오픈 채팅방에 계신 분들도 미국 주식이 왜 오늘 지훈 씨가 고른 게 왜 괜찮은지 한번 스스로도 확인해 보고.
축하드립니다.
자, 김정은이도 무서워하는 중위짜리 주혁이 뭐 했어 오늘?
저 GS건설이요.
GS건설?
네.
응, GS건설. 오, 자, 일봉 볼까? 이거 왜 샀지?
저 패턴 1 캡처 60분 봉이랑
어디서? 60분봉이랑. 60분봉은 이쁘게 모인 건 아니야 사실은. 요런 데가 더 이쁘게 모였지.
네.
30분봉은 근데 이쁘게 모였어.
그 15분 봉도 모여긴 모여서
15분봉도 골든 크로스 나지 15 이평선이 올라가면서.
모였어요. 네.
그래서 언제 샀어?
저 오전에 11시, 아니 오전에 19,950원에 샀어요.
늦게 출근해서도 참. 19,950원에?
네. 그래서
사서.
두 틱 올라가서 20,550원에 10주 팔고, 그다음에 20,150원에 10주 팔고,
역시 새가슴이구만.
그다음에 2만
또 그래도 벌었으니 다행이다. 2만.
250원인 20,300원에 10주 털고,
오, 갑자기 이제 세졌는데.
20,400원에 10주 털고 갖고 나머지 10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얼마 벌었어?
8,000원인가 그죠?
8,000원?
오.
이야.
실점 오늘 처음이잖아.
오늘 실전 처음인데 박수.
실점 처음.
아니 그건 아니에요.
11조는 꼭 내야 돼.
네.
야, 8,500원 벌었으면 저기 뭐야, 나중에 진짜 1,000억 벌겠다, 야.
그건 그래야죠.
응? 그래야지, 그래. 남자가 꿈을 크게 갖는 거야. 그리고 스탑은 얼마에 놨어? 제일 중요한 거.
저 상가각보다 한 틱 위에요.
10주 남은 거. 2만 원?
네.
뭐 그렇게 넓게 놨어?
좀 올렸어요.
너 여기 그 현재가가 20,450, 400원인데 2만 원 놨으면,
아, 근데 450원인데 막 갑자기 300원 됐다 200원 됐다 올라가고 그래요. 좀 약간 갑자기 팍 떨어질까 봐.
그래, 이런 것도 경험을 해봐. 너무 깊게 놨는지 내일 가보면 알겠지, 그지?
네. 네.
그래서 손실을 더 줄일 수 있었는지 아니면 이익을 더 확보할 수 있었는지 그걸 자꾸 생각을 하는 거야.
네.
지겨워?
졸려요.
졸려?
그럼 나가서 놀아도 돼. 어?
놀 데도 없잖아.
공부할 거면 계속 있고, 응?
네.
놀 데가 없어? 그치. 그러니까 매매만 하면 되지. 자, 그 다음에 조 선생님.
네, 저는 동진쎄미켐, 세미캠.
동진 쎄미켐.
예, 금요일 날 13,200원에 가지고 있었고요.
오. 이것도 패턴 1 보고, 30분짜리 여기에서, 일봉도 거의 모였고, 사람들도 패턴 1 보고 환장하겠다, 이거 보고.
예, 패턴 1이요. 패턴 1 처음에, 예. 그래서
그래서,
그냥 순차적으로 400, 600, 750 이렇게 잘랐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습니다.
13,000 얼마에 샀다가?
13,200원에 사서 400, 400원,
200원에 사서 400원에 자르고,
24분에 19시 24분에 400원에 한번 자르고 11시 33분에 13,600원에 익절하고 13시 5분에 13,750원 익절하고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어요?
예.
스탑은 지금 얼만데요?
스탑은 층계별로 놓여져 있어가지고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렇게 패턴 1이 나와서 그러니까 태풍의 이동 경로처럼 패턴 1이 잘 가는 건 어떻게 잘 가고, 못 갈 때는 어느 지점이 깨지면 30분이나 60분이나 15분이나 이런 데 지지선을 찾아서 어느 지점이 깨지면 맛이 가는구나. 그럼 그 지점이 뭐야? 스탑을 바짝바짝 올려놓을 지점이란 말이야. 솔브레인처럼 이렇게 잘 갈 수도 있어. 패턴 1 나와서 여기서. 그지? 오늘 몇 프로 떴어? 18%나 올라갔어. 어? 그러니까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그러면 이게 만약에 패턴 1이 나와서 이렇게 잘 가다가 어느 지점을 깨면 털어야 될 지점이구나.
저번에 봤던 건데.
그건 5분짜리에서도 동일하다 이 말이지. 어? 이렇게 가면 어때? 요런 데도 뭐야? 여러분들 일봉 차트에서 뭐 배웠어? 전고점이 돌파되면 뭐가 된다? 이평 지지선이 된다. 배웠지?
네.
전고점 돌파되고 5분에서도 이평선 지지선 전고점 있고 여기 몇이야? 패턴 3이지.
네.
네.
똑같아. 여기서 내가 만약에 산다고 하면 이런 데서 내가 고민을 하겠지. 여기서 살까 말까. 그럼 여기서 사면 요 밑에 스탑 놓고, 이게 만약에 꽝 되면 이게 MACD가 0선 밑으로 내려와서 이제 패턴 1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은 지점이다 라고 생각되는 지점이 뭐야? 스탑 놓는 지점이라 이 말이야. 응? 그러면 여기서 샀으면 64,200원 샀으면 여기가 뭐야? 스탑 놓을 지점이야. 이렇게 역산을 해서 잘 가는 거는 잘 가는 거대로 어떻게 스탑을 놔야 되는지 잘 가는 거를 자꾸 봐서 어떻게 해야 돼? 스탑 놓는 지점을 잘 확실히 익혀야 된다 이 말이야. 또 잘 올라가다가 쭉 이렇게 빠진 것도 있을 거 아니야. 그거는 어느 지점이 깨지면 이건 털어야 되는구나. 그걸 자꾸 매매를 하면서 자기가 학습을 해야 되는 거야. 어? 이렇게 잘 가는 경우도 있고, 좀 전에 동진쎄미켐처럼 이제 여기서도 또 내일 잘 갈 수도, 여기서도 어때? 아주 이쁘게 15분짜리에서 뭐 했지?
네.
그지?
네.
여기도 터치 안 하고, 뭐 어떤 때는 여기서 터치하고, 또 지난주에 봤던 게 뭐가 있지?
SK 코오롱 PI.
SKC 코오롱 PI도 어때? 여기가 뭐지? 오늘 간 게? 전고점, 이평선 지지 똑같지? 5분짜리에서 패턴 3이지? 여기 15분짜리 어때? 아주 이쁘게 모여서 밑에서부터 빨간색이 골든 크로스 나고 있지?
네.
이것도 잘 모였지? 이것도 어때? 이런 게 끝내주는 건데 여기서 이제 양봉 한번 쫙 뻗어 올리면서 올라가야 시나리오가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아닌가요?
그지? 그러면 60분에서 이제 시작이라고 이게. 한번 쫙 뻗어 올리면. 응? 근데 지금 찾아 들어가기는 늦었어.
늦어요. 네.
이렇게 60분짜리에서 이렇게 됐을 때 이제 마음을 먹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됐을 때. 그지? 근데 5분, 그렇게 됐을 때는 이미 5분짜리는 요 정도 와 있다고. 이런 때 찾아 들어가도 어때? 안 늦어. 이것도 뭐야? 패턴 2 플러스 여기 이평선 패턴 1, 여기 패턴 3이지.
네.
그러면 요렇게 60분 봉에서 모여있을 때 5분짜리는 이런 움직임을 보인다 이 말이지. 어? 그럼 이것도 뭐야? 패턴 2, 패턴 1, 패턴 3이야. 내가 여기서 못 잡으면 이런 데서 여기서라도 잡고, 아, 이 밑에 스탑 나야겠지. 이게 솔브레인하고도 어때? 거의 흡사하지. 어? 그럼 스탑 놓을 지점이 어디야? 내가 여기서 샀더라도 요 밑에다가 놓으면 되지. 솔브레인하고 어때? 같지? 같아 안 같아? 솔브레인은 한 개만 왔다 갔지만 좀 전에 그거는 세 개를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연장으로 있었잖아. 같은 개념이란 말이지. 현상이 좀 다를 뿐이야. 그러니까 자꾸 이런 걸 익혀서 패턴 1을 5분짜리에서 60분 봉하고 5분짜리에서 지금 솔브레인은 보자고. 요렇게 된 상태야. SKC 코오롱 PI가 내일 돼서 어떻게 돼? 솔브레인처럼 하나 길게 나올 수도 있지. 그거 하나 먹으려고 여기서부터 잡아갖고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야. 패 쪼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패턴 1이 화끈하긴 하지만 여러 번 시도해서 한 번 맞을 때 여러 번 시도할 때 잘 버텨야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은미씨.
네. 10시 9분에 SKC 코오롱 PI요.
내가 얘기하는 거 들었어?
아니요.
이거 아침부터 얘기했잖아. 솔브레인, SKC 코오롱 PI, 네패스 보라고.
아, 네. 10시 9분에 26,300원에 네, 좀 안 났는데, 네, 잘못 들어갔어요.
여기서 샀구만. 그래서.
그래서 바로 스탑을 1.2 정도 나서 25,950원에 났거든요. 거기서 털리고요.
25,950원 안 갔는데?
하여튼간 1, 어, 33 이평 그쵸?
26,150원에 놨나 보지?
네, 1% 하여튼 1% 정도에 났거든요. 거기서 털리고 10시 53분에 네,
그래서, 다시 들어가고,
26,150원에 다시 들어가서요. 스탑을 26,250원에 놓고 그리고 11시 48분에 26,350원을 매도를 하고 그리고 12시 15분에 26,500원에 다시 매도를 하고요. 그리고 1시 12분에 26,800원에 매도를 하고요. 그리고 1시 31분에 27,000원에 다, 아니, 네, 27,000원에 매도를 하고 2시 51분에 27,400원에 네, 다, 네, 익절했습니다.
다 했어요? 잘해 먹었네. 그러니까 여기서 급하지만 않았으면 뭐야?
네,
안 털리고 계속 먹을 수 있었는데 그래도 짧게 털리고 계속 잘 해서 오랜만에 이제 매매하고 손맛도 좀 보고, 이 방송 보면서 에게 8,000원, 우리 주영이가 8,000원 벌, 에게 8,000원 이러면 돈 못 벌어요.
네, 네. 이렇게 하고
오픈 채팅방에도 날려줬구만. 제자들하고. 또
LG화학이요.
엘지화학.
네,
자, 엘지화학 일봉 한번 보고.
네,
그것도 거의 비슷하죠. 이거 어때? 60분 어때? 30분.
패턴,
60분, 30분 이렇게 모이면 월요일 날도 한번 봐야 돼.
네,
위든 아래든 어떻게? 그리고 지금 이거 확대해 보면 15이평선이 맨 밑에서 이제 골든크로스 나면 이게 솔브레인처럼 될지, 에스케이씨 코오롱 피아이처럼 될지 이제 기대 만빵이라 이거야.
그래요.
자, 이거는
네, 12시 21분에 29만 4천 원에 매수를 하고 4천 원에 네,
29만 4천원에 늦게 했네.
네. 그리고 29만 5,500원에 매도를 하고 네, 그리고 스탑을 29만 아니 아니. 그리고 스탑에 털렸습니다. 29만 4,500원에.
그래도 4,500원에 본전 올려놔서 다행이네.
네, 올려놨습니다.
오케이.
이상입니다.
네. 그 다음에 빈.
맥쿼리 인프라요.
오랜만에 들어본다. 맥쿼리 인프라.
네.
12시 18분에 10,900원에 들어갔거든요.
이것도 패턴 1이라고 들어간 거야?
네.
10,900원에 들어가서.
10,900원에 들어가서 13시 30분에 11,000원에 거의 80% 90%를 매도하고요. 그냥 끝나기 전에 그냥 11,000원에 다 팔았어요.
잘했어요.
네. 끝입니다.
그래 잔 거야?
무서워서 못하 다 이미 올랐을 때였어.
야, 딴 사람들 지금 뭐 짱짱하게 오는데 이거 하루 왼종일 1% 이내 움직이는 것만 갖고 그냥 졸고
졸려서 못함, 졸려서 못함.
그러니까요.
있었구나, 마음 놓고.
아니, 이거 이때 왠지 안 움직이길래 진짜 패턴 1은 거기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진짜 패턴 1인 줄 알고 있었는데.
너 맥거리 인프라 이거 안 봤구만. 응? 자, 그 다음에 체리체리 안 했어? 사탕 물고 있어 지금? 그 다음에 와갖고 지금 다 매매 안 하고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그 다음에 저기 뭐야, 우리 꿀민이. 꿀민이 얘기해봐.
저 롯데지주요.
롯데지주?
좀 급하게 해서 24,200원에 10시 15분에 24,200원에 들어가서요. 200원이요.
24,200원. 12시. 좀 늦게 들어갔네. 그래서 이거 패턴 1이 나오긴 나왔어.
네, 그래서 네,
근데 타점이 좀 높았지. 60분, 30분에서.
결국엔 그냥 24,250원에 그냥 다 털고 나와버렸어요.
왜 다 여기서 다 털고 나왔어?
이게 좀 애매하게 계속 왔다 갔다 해서 떨어질 거라 생각을 했어요. 거기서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요. 더 좋은, 네.
처음에는 전부 다 주혁이처럼 새 가슴이야.
왜 저처럼이에요?
조금밖에 못 먹어. 주혁이도 처음엔 2, 3천 원 먹고 좋아했잖아. 오늘은 어때?
좋아하진 않았어요.
어? 오늘은 엄청 많이 먹고 나왔잖아. 그지?
네.
거기다 오픈 포지션까지 있어. 얘가 오픈 포지션을 남긴 적이 없거든. 새 가슴이라.
뭐요?
모의 매매할 때. 뭐요?
오픈 포지션이 뭐예요?
오픈 포지션? 아, 이렇게 포지션 사갖고 매도를 다 안 하고 조금 가져가는 거. 지금 10주 가져갔잖아.
그런 적 많은데.
그런 적 많아?
네.
미안. 선생님이 잘못하란다고. 자, 솔민.
네, 그리고 더존 비즈온 들어갔어요.
더존 비주원.
네.
이건 네가 골랐어? 선생님 골랐었어?
이거는 제가 물어보는데 이제 하라고 하셔서
아, 그래. 네가 골랐어. 됐다.
네, 이거를 81,700원에 들어갔어요.
자, 이것도 81,700원에.
네.
몇 시에?
10시 30분이요. 네. 들어가서 스탑 80,900원에 놔두고 이제 11시 25분에 82,100원에 한번 털고요.
82,100원.
네. 그리고 11시 30분에 82,300원에 또 한번 털었고요. 그리고 12시 5분에 82,500원에 털고 그리고 놔뒀다가 1시 45분에 81,900원에 나머지 스탑으로 다 매도당했어요.
스탑을 엿다 놔뒀다가 81,900원, 80,900원 놨다가 81,900원으로 스탑 올려놓았지.
네, 올렸는데
잘했네. 81,600원에 사서 800원에.
네.
잘했네. 스탑을 이렇게 올려놓은 거야. 아주 잘했어. 오늘은 흠 잡을 데가 없네. 어? 첫 거래 진짜 잘했네.
어? 누가 이렇게 가르쳤어?
아, 대표님이 가르치셨죠.
그렇지. <laughs> 밖에서 꼭 그렇게 얘기해야 돼. 또 없나? 체리가 흐뭇하게 보고 있네.
흐뭇이 아니라 웃긴.
<laughs> 자, 오늘 한 일주일 동안 손가락 빨다가 다들 이익 내고 팔아서 나도 기분이 좋아요. 제일 돈 많이 번 저기 주혁이가 이제 집에 갈 때 한턱 쐈으면 좋겠네. 더 잘해서.
8,000원 벌었는데 뭘
저 과자 한 2,000원이면 사.
3,000원이에요.
3,000원이야. <laughs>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